국내 최초 바이칼의 둘레길을 걷는다. 그레이트 바이칼 트레일. 그레이트 바이칼 트레일은 청정지역 바이칼의 친환경적 트레일 개발을 선도하는 환경단체이자 둘레길 전체를 아우르는 공식 명칭입니다. 2003년부터 약 500km가 넘는 산책로가 매년 확장 및 보수되고 있으며, 혜초는 2018년부터 그레이트 바이칼 트레일 중 걷기 좋고 풍광이 좋은 곳을 엄선하여 바이칼의 심장부인 알혼섬까지 걷는 여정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며 부담없이 떠나는 싱그러운 여름 풍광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발쇼이 까띠 코스는 지금까지 개발된 그레이트 바이칼 트레일 코스 중에서 가장 잘 다져지고 걷기 좋은 코스입니다. 낙엽송이 즐비한 아름다운 호변길을 걸으며 나무들이 뿜어내는 싱그러운 공기를 마셔보세요. 시원한 호수의 바람과 침엽수림이 상쾌함을 선사합니다. 그레이트 바이칼 코스의 시원한 전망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코스로 호변길과 자갈길을 걷는 여정입니다. 서서히 파노라마 포인트로 걸어올라 바다처럼 느껴지는 바이칼호의 절경을 감상해보세요. 한민족의 탄생 설화를 담고 있는 알혼섬은 바이칼의 20여 개 섬 중 유일하게 사람이 사는 곳입니다. 알혼섬 하이웨이 트레킹 코스는 혜초가 직접 걷고 추천해드리는 코스로 알혼섬과 바이칼의 광활함을 마주하는 길입니다. 민족의 시원지라 불리는 불우한 바위도 가고 가공되지 않은 길 위를 걸으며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혜초의 바이칼 트레킹은 전 세계 트레킹 경험이 풍부한 혜초가 직접 걸으며 구성한 낮은 난이도의 여행입니다. 풍부한 경험을 가진 혜초 인솔자가 동행하여 마음 편히 여행 자체를 즐길 수 있으며, 여행 인프라가 부족한 곳은 행동식과 간식을 준비하여 걷는 여행에 불편함이 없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시베리아의 파리라 불리는 이르쿠츠크의 카페 거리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느끼며 여정을 마무리해보세요. 싱그러운 자작나무의 냄새와 신선한 공기, 신비로운 기운까지 느낄 수 있는 힐링 여행, 혜초와 함께 바이칼 둘레길을 걸어보세요.